일본 여행하면 보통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같은 대도시를 떠올리기 마련이죠. 처음 일본 여행을 갈 때도 아무래도 대도시를 먼저 선택했을 거예요. 그리고 일본 여행이 취향에 맞았다면 색다른 경험을 위해 소도시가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요즘 엔화도 살짝 올라서 가성비 좋은 여행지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소도시의 매력은 대도시에 비해 짧은 일정, 적은 예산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것. 다만 소도시 여행에서도 체크해야 할 부분은 있어요. 대중교통이 불편하거나 여행 정보가 부족할 수 있고 계절을 타는 여행지도 있어서 시기를 잘못 잡거나 내 취향과 맞지 않는 곳을 선택했다면 심심한 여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나라에서 직항이 있는 일본 소도시 중 제가 직접 다녀오고 좋았던 도시들을 모아봤는데요. 지금부터 이 도시들을 살펴보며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여행지를 찾아보세요. 다만 이번 영상은 여행지 한 곳 한 곳 자세히 소개하기보다 각 도시의 특징들을 짚고 나에게 맞는 곳을 찾아볼게요. 또 이 영상에서 말하는 소도시는 인구 얼마 이하의 기준이 아닌 대도시와는 다른 매력을 가진 작고 개성 있는 도시라고 봐주세요. 그럼 출발합니다. 다카마쓰. 다카마쓰는 가가와현의 현청 소재지로 특히 면발이 쫄깃하고 탱탱한 사누키 우동이 유명해 우동현이라고 불려요. 밀 재배를 많이 하는 가가와는 자연스럽게 우동이 발달했고 맛있는 우동집이 많아 여러 우동 가게를 돌아다니며 맛보는 우동 투어도 있을 정도예요. 대표 관광지는 리스린 공원, 미슐랭의 관광지 버전인 그린가이드에서 별 3개를 받은 예쁜 정원이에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다카마쓰의 진짜 매력은 섬여행이에요. 항구에서 배를 타고 나오시마, 쇼도시마, 테시마 같은 섬으로 떠나는 게 포인트예요. 그 중에서 나오시마는 예술의 섬으로 유명해요. 베네세 하우스 뮤지엄, 이우환 미술관, 지중미술관 등 큰 미술관과 혼무라의 오래된 민가를 개조해 예술작품으로 재탄생시킨 아트하우스 프로젝트 등 섬 전체가 거대한 미술관처럼 꾸며져 있어 예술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여행지예요. 나오시마의 작품들은 주기별로 교체돼서 여러 번 방문해도 좋고요. 3년에 한 번씩 세토우치 국제예술제가 열립니다. 올해도 열리니까요. 여행 중에 미술관 방문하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확인해보세요. 마쓰야마. 이번에는 같은 시코쿠의 에히메현 현청 소재지 마츠야마로 갈게요. 마츠야마는 제가 개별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어요. 이곳이 마음에 든다면 이 영상도 참고해주세요. 마츠야마는 특히 작년부터 한국인 전용 무료 셔틀버스와 관광지 이용 쿠폰 발급으로 가성비 갑 여행지로 주목받고 있어요.
대표 여행지는 3000년 역사의 도고온천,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온천 중 하나고요. 도고온천 본관은 1894년에 건축 후 보수와 수리를 거쳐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지브리 애니메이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모티브가 된 곳으로 유명하고 일본 대문호 나쓰메 소세키가 이곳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소설 도련님 덕분에 도련님의 도시라는 별명도 갖고 있어요. 두 번째 관광지는 마쓰야마성. 산 위에 있어 1인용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는 게 꿀잼이에요. 마쓰야마 시내는 하루 이틀이면 넉넉히 볼 수 있어서 짧은 여행 중에는 시내를 중심으로 여행하고요. 일정이 넉넉하다면 기차를 타고 우치코, 이오요즈, 시모나다 등 근교의 더 작은 마을도 함께 둘러보는 걸 추천합니다. 마쓰야마에서 꼭 먹어야 할 것은 도미밥, 타이메시, 그리고 귤이 유명해요. 오카야마 현의 중심지 오카야마와 20분 거리의 작은 도시 구라시키. 이 중 오카야마 여행의 메인은 구라시키예요. 그래도 오카야마 먼저 살펴보면 오카야마의 대표 볼거리는 일본 3대 정원 중 하나인 고라쿠엔. 리스린 정원과 마찬가지로 미슐랭 그린 가이드에서 별을 3개 받았어요. 일본 대표 정원 양식인 지천회유식 정원으로 정원을 걸으며 다양한 풍경을 감상하도록 조성되었어요. 그 옆에 오카야마 성이 있는데 오카야마 성은 규모도 작고 전쟁 중 훼손된 걸 복원한 거라 볼거리로는 고라쿠엔이 더 매력적이에요. 구라시키 미관지구는 이름 그대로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곳이에요. 일본 에도 시대부터 메이지 시대까지 상업활동이 활발했고 그때 지은 건축물이 일본 다른 도시와는 다른 독특한 도시 풍경을 만들었어요. 창고는 불이 나면 손해가 막심하니까 화재 방지를 위해 석회를 발라 흰색으로 마감했고 메이지 시대에 들어 서양식 건축도 결합되면서 고급스럽고 독특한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 지금도 일본에서 가장 아름다운 경관 중 하나로 꼽혀요. 또 부자 동네여서 특유의 여유가 묻어나는데요. 구라시키의 대표 명소가 사립미술관인 오하라 미술관이에요. 중소도시의 개인이 모네, 고갱, 엘 등 세계 거장의 작품을 소장하고 미술관을 설립해 대중에 공개했을 정도로 상업, 문화, 예술적으로 발전했던 동네예요. 오카야마의 공항에 있기는 하지만 오카야마에 방문해 단독으로 여행하기보다는 가까운 다카마츠에서 당일치기로 다녀오거나 오사카에서 JR 와이드패스 써서 당일치기로 다녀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에 고베 공항으로 직항도 생겨서 앞으로 고베 중심으로 간사이, 주코쿠, 시코쿠까지 넓게 여행하기도 좋아졌어요. 히로시마. 우리에겐 원자폭탄이라는 단어로 각인되었을 히로시마는 제법 큰 대도시인데요. 히로시마 현 안에는 일본 3대 절경으로 꼽히는 미야지마, 귀여운 바닷마을 오노미치, 애니메이션 벼랑 위 뽀뇨의 마을 토모노우라 같은 감성 가득한 도시들이 있어요. 모두 바다를 끼고 있다는 게 공통된 특징이에요.
이 중 미야지마는 히로시마 중심에서 갈만한 거리인데 오노미치랑 토모노우라는 많이 멀어서 시간과 교통비가 제법 듭니다. 기대한 것과는 다른 경우 실망하는 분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자신의 취향에 맞는지 살펴보세요. 저는 완전 취향인 도시라 이렇게 개별 영상으로 만들었으니까요. 히로시마가 더 궁금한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시즈오카. 시즈오카시는 일본 중상위 규모의 여행지지만 시즈오카 도시 자체를 여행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여행의 메인은 후지산이고 공항 이름도 후지산 공항이에요. 그리고 후지산까지 가는데 대중교통은 불편한 편이고 렌터카 여행이 효율적이에요. 후지산은 시즈오카현, 야마나시현에 걸쳐 이렇게 자리하고요. 렌터카를 이용한다면 야마나시현의 가와구치코, 오시노하카이, 후지산을 두르고 있는 명소들을 두루 둘러보세요. 후지산은 봄, 가을, 겨울 계절별로 특색이 뚜렷하고요. 눈은 보통 10월부터 내리고 쌓이기 시작해서 이듬해 봄부터 녹기 시작합니다. 6월이면 완전히 녹아서 7월에서 9월까지는 공식 후지산 등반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눈 덮인 후지산은 볼 수 없어요. 후지산이 대머리가 돼요. 다만 작년 같은 경우에는 늦더위가 너무 길어져서 11월이 돼서야 눈이 오기 시작했어요. 매년 이런 변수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시즈오카 시내에서는 니폰다이라 호텔이 후지산을 볼 수 있는 포인트로 유명해요. 요나고로 가볼까요? 이름부터 뭔가 귀여운 게 나올 것 같죠. 요나고는 한때 시들시들하던 지방도시였어요. 대도시와 멀고 이렇다 할 산업도 없고 사람들도 점점 떠나가던, 그런데 이 조용한 도시를 살린 건 다름 아닌 요괴들이었어요. 요나고 출신 작가 미즈키 시게루의 대표작 게게게의 키타로를 테마로 요괴거리를 만들었어요. 결과는 대성공, 일본 국내 해외 덕후들을 부르며 관광도시로 성공한 거죠. 그런데 이 요괴거리 1993년에 만들었대요. 30년이 넘도록 아직까지 인기고 해외 여행객도 점점 늘고 있어 일본에서도 가장 성공적인 관광 콘텐츠로 계속 언급되고 있어요. 요괴로 떴지만 요나고 관광지로 꽤나 실한 곳이었어요. 먼저 다이센이라는 산이 있어요. 일본 주코쿠 지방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 서쪽의 후지산이라고도 불린대요. 관광지화된 목장이 있는데 여기 유제품이 진짜 맛있었고 여름에는 맥주 축제도 열린대요. 온천이 있는 지역이라 겨울 온천 여행지로도 괜찮아요. 도시를 이동하면 볼거리가 더 많아집니다. 돗토리에는 모래 언덕 사구가 있어요. 사진 잘 찍으면 사막처럼 나오고요. 큐슈 지방으로 가봅니다. 기타큐슈. 후쿠오카현의 도시로 후쿠오카랑 가까워요. 고쿠라역에서 신칸센을 타면 하카타까지 20분 정도. 또 키타큐슈는 크지 않아서 후쿠오카에서 당일치기로 충분한 여행지고, 반대로 키타큐슈로 들어가도 일정이 넉넉하다면 후쿠오카까지 다녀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기타큐슈의 중심은 고쿠라예요. 신칸센이 정차하고 공항버스가 정차하고 볼거리로는 고쿠라성과 시장, 또 쇼핑할 수 있는 상점가와 백화점이 모여 있어요. 하지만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은 이 도시의 레트로 감성이 살아있는 모지코예요. 개항기 때 국제무역항으로 크게 번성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쇠퇴의 길을 걷게 됐고요. 하지만 그 시절 지어진 근대 건축물들을 그대로 보존 활용해서 모지코 레트로라는 이름의 여행지로 재탄생하게 됐어요. 크지는 않지만 100년 전 항구 도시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모지코에서 배 타고 10분이면 건너편 시모노세키 가라토에 닿고요. 수산시장인 가라토 시장은 특히 금토일 아침부터 스시 등 먹거리를 팔아요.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지만 스시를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기타큐슈가 궁금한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주세요. 나가사키. 일본에서 가장 서양적인 도시 중 하나 나가사키. 짬뽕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 도시의 진짜 매력은 동서양이 겹쳐지는 이국적인 문화에 있어요. 나가사키는 16세기 포르투갈과 네덜란드의 교류를 통해 일본에서 가장 먼저 서양 문물이 들어온 항구 도시고요. 그때의 흔적을 지금도 마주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카스테라는 포르투갈에서 전해졌고 덴뿌라도 포르투갈의 튀김 요리가 일본식으로 변형된 것이라는 설이 유력해요. 거리에는 네덜란드풍 건물이 남아있고 나가사키의 대표 관광지 하우스텐보스는 네덜란드풍 거리와 운하, 건축물들을 조성해 놓은 곳이에요. 도시를 벗어나면 운젠이라는 독특한 온천마을이 있어요. 화산지형과 유황증기가 만들어내는 지옥 온천으로 유명하고요. 일본의 쇄국 정책이 이어지던 시기 기독교 신자들을 고문하던 곳으로 역사적으로 무거운 장소이기도 해요. 그리고 운젠은 1934년 일본 최초의 국립공원 중 하나로 지정됩니다. 지금은 사계절 내내 풍경이 바뀌는 온천마을로 피어오르는 유황증기와 화산지형이 만들어내는 풍경이 인상적인 곳이에요. 운젠은 나가사키 시내에서 버스를 타면 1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버스를 타고 가야 하는데 꽤 산길을 달려요. 멀미하시는 분들 멀미약 챙기세요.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만나볼 곳 이시가키입니다. 드디어 직항이 열린 내 사랑 이시가키, 일본의 가장 남쪽 섬 오키나와현, 그 중에서도 남쪽에 위치한 이시가키는 일본의 가장 남쪽 지역 야에야마 제도의 섬과 바다를 누리는 여행의 시작점이에요. 이시가키를 중심으로 배를 타고 다케토미, 이리오모테 등 주변의 섬들을 함께 둘러보는 섬 여행이 가능해요. 페리로 섬 간 이동이 잘 돼 있어서 이시가키에 숙소를 두고 당일치기 섬 여행을 하기도 좋아요. 그 중에서도 반드시 들르는 곳은 배로 10분이면 닿는 다케토미, 그리고 주로 투어로 다녀가는 야생섬 이리오모테.
이시가키는 바다가 압도적으로 예쁘고요. 여름인 4월부터 10월까지는 해수욕과 마린 스포츠를 즐기며 물속 세상을 체험할 수 있어요. 또 여름이 아니어도 수영이 가능할 때가 있고 봄, 가을, 겨울은 한국보다 온화한 기후 속 남국의 느긋한 풍경을 즐길 수 있어서 좋아요. 이시가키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오키나와에서도 인생 여행지로 꼽는 곳이에요. 이전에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이시가키에 관심이 생겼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본 소도시 여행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도시 중 더 자세히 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